여러분 안녕하세요. 증권회사 애널리스트 출신 김 기자입니다. HYBE 대표가 그래미 어워즈 최고권위위원회에 임명이 되었다는 미국 현지 언론들의 긴급 속보가 전해져서 미국 현지에서 폭발적인 화제를 일으키고 있습니다. 8월 22일 미국 현지 언론들은 이재상 HYBE 대표가 그래미 어워즈를 주관하는 레코딩 아카데미의 프로페셔널 회원으로 임명이 되었다고 긴급 보도하였습니다. 미국 현지 언론들에 따르면 프로페셔널 회원은 레코딩 아카데미 최고 권위 회원으로 막강한 권한이 부여되는 것으로 알려졌습니다. 프로페셔널 회원은 그래미 규정 개정안 제출, 그래미 어워즈의 후보 선정 및 제출, 레코딩 아카데미 이사회와 위원회 참석, 레코딩 아카데미 회원 추천 등 그래미 어워즈와 관련해서 막강한 권한을 행사할 수 있는 것으로 알려졌습니다. 이로써 이재상 HYBE 대표는 지난 2019년 방시혁 HYBE 의장이 최초로 임명된 데 이어서 두 번째로 레코딩 아카데미의 최고권위 프로페셔널 회원으로 임명이 된 것이라고 합니다. 방시혁 HYBE 의장과 이재상 HYBE 대표가 그래미 어워즈를 주관하는 미국 레코딩 아카데미의 최고권위 회원이 됨으로써 방탄소년단 소속사인 하이브가 세계 최고권위 시상식인 그래미 어워즈에 막강한 영향력을 행사할 수가 있게 된 것입니다. 지금까지 케이팝 쇼크 채널 김 기자였습니다.